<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너무.
<laughs> 사실은 마녀씨에게 사과하고 싶은 게 있어서. 자, 그레텔.
아, 이런 이런, 내가 그레텔에게 사과를 받을 만한 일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말이지.
아르네 언니의 목소리를 빼앗는 주문을 방해하고 있었던 건 바로 저였어요. 정말로 죄송합니다.
너도 이제 저주받는다.
아,
이런 세상에, 그게 정말이니?
저도 사과드릴게요. 저기 약간의 차질이 생겨서 그레텔이 마법을 사용해서 그랬어요. 하지만 악의로 그런 건 아니에요. 제발 용서해주세요.
뭐 이미 지나간 일이니 말이지. 나도 신경 쓰고 있진 않단다.
지나간 일이라고 하기엔 몇백 년 동안 <laughs> 계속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사과를 하러 온 것만으로도 정말 장한 일이잖니. 아르네 녀석은 실패를 저지르고서도 전혀 사과하지 않으니까 말이지.
그 생각보다 나쁜 마녀는 아니시네요.
<laughs> 쿨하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죄송했습니다.
끝. 사과 끝. 가자.
음.
에이씨, 안 가져, 씨. 굳이 쉼터로 와야 돼? 그냥 워프에서 다른 워프로 가면 안 돼? <laughs>
음, <laughs> 번거로움.
빨간 망토.
아,
늑대씨! 당신에게 고통을 안겨줬던 장본인 여기 왔어요! 실례합니다. 헨젤이에요. 빨간 망토 할머니 집에 계세요?
아, 지금은 애플파이를 만들고 있어서 말이지. 나중에 다시 찾아와 주거라.
싫어요! 네. 같이 만들면 안 돼요? <laughs>
어, 애플파이. <laughs>
야, 널 부자로 만드는,
어,
널 부자로 사과해야 되는 건가, 이거? <laughs>
좋은 일인데. <laughs>
성냥 사주세요. 제발 성냥 사주세요. <laughs> 안녕, 세리아씨. 이야기를 진행하시는 도중에 실례할게. 어머, 헨젤군. 거기다 그레텔도 함께 와주시다니 정말 별일이네요. 두 분이라면 괜찮아요. 두 사람은 제 구세주인걸요.
뜨끔.
그 일에 대해서 말인데.
그게.
무슨 일이라도 있으신가요?
<clears throat>
저기, 세리아 씨. 정말로 죄송합니다.
네? 왜 그레텔이 사과하시는 거죠?
세리아 씨의 성냥이 팔리도록 마법을 걸었던 건 바로 저였어요.
네?
세리아 씨의 성냥이 팔리게 된다면 이런 괴로운 일을 겪지 않아도 괜찮을 텐데 라고 생각해서.
근데 이야기 속에서나 불행하지. 얘네들도 다 개인적으로 차 마시고 놀고 그러던데?
음. <laughs>
<laughs> 개인적으로는 멀쩡하던데 그냥 동화 속에서만 그러잖아.
그쵸.
쓸데없는 일을 해서 정말로 죄송합니다.
어머나. 나도 이렇게 사과할게. 그레텔도 이번 일로 잘 알았을 테니까 앞으로 두 번 다신 더 이상 이런 일 하지 않을 거야. 그러셨던 건가요? 정말 사랑스러운 이유였네요. 그런 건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걸요.
죄송합니다.
아, 이제 괜찮아요. 그렇게 사과하지 말아주세요. 제대로 이야기를 원래대로 들려주셨잖아요. 이젠 정말 괜찮아요. 고마워, 세리아 씨. 정말 안심했어. <laughs> 전 그레텔과 좀 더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요. 추운 곳이긴 하지만 때때로 이곳에 들려주세요. 티파이 씨의 카페에도 함께 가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나 오늘 왜 이래?
에, 에.
<laughs> 나 지금 왜 이러지?
<laughs>
네, 고맙습니다, 세리아 씨.
물도 잘못 삼킬 뻔했고. 저기 두 사람 다 절 부르실 때 씨를 붙여서 부르는 건 그만둬 주실 수 없을까요? 왠지 서먹서먹한 느낌이라 쓸쓸한 기분이에요. 특히 헨젤군 같은 경우는 기억을 잃어버리기 전까진 절 그냥 세리아라고 불렀었어요. 그랬구나. 알았어. 노력해볼게. 네, 그레텔도 부디 스스럼 없는 호칭으로 불러주세요.
응, 세리아 짱이라고 불러도 될까?
대환영이랍니다. <laughs> 좋은 일들이 있으니 잔뜩 힘이 넘치기 시작했어요. 성냥 사세요. 부디 성냥을 사주시지 않으시겠어요? 지금이라면 세 상자를 25센트에 드려요. <laughs> 정말 싼 가격이랍니다. 일단 한시름 덜었다.
장사 잘하는데요.
음,
요즘 시대에 성냥이라니 시대에 너무 뒤떨어졌다니까.
이 마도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은데.
음.
아, 빨리 집에 가서 히터로 몸을 녹이고 싶어. 아, 거기 너. 나 왠지 성냥을 가지고 있었거든. 가지고 있었던 기억도 없겠다. 사용하지도 않을 테니까 네가 가져가.
감지합니다. 이걸로 어디다 쓰는 거야?
성냥.
너는 그 차림을 하고서도 안 추운 거야?
어차피 곧 갈 거야.
<laughs> 안녕.
위에도 있었네.
어,
따뜻한 장소에 놀러 가보고 싶어.
들었던 거야.
<laughs> 어, 그,
다음. 응?
잠자는 숲속의 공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가기 전에 티파엘한테. 그래.
<laughs>
맨 위에 있네. 야! 어딨어?
올리비아.
여기다.
어, 어.
오, hello, 헨젤. 지금 올리피아에... 어? 그레텔이잖아?
음,
안녕. 그레텔이 아르네 씨에게 <coughs> 전하고 <laughs> 싶은 말이 있어서.
<laughs> 엔젤.
어? 뭔데, 뭔데? 재회가 빠른 것 같은 느낌인데?
심해의 마녀씨의 주문이 통하지 않도록 했었던 건 저였어요. 죄송합니다.
뭐? 그게 정말이야? 왜 그런 짓을 한 건데? 아르네 씨, 부디 그레텔을 용서해줬으면 좋겠어. 아기를 가지고 그렇게 했던 건 아니야. 그레텔은 아르네 씨가 목소리를 빼앗기는 장면에서 목소리를 빼앗지만 않는다면 아르네 씨가 거품이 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해서 심해의 마녀의 주문에 마법을 걸었던 것 같아. 내가 가지고 있었던 조각은 그레텔이 과자의 집의 마녀에게 받아 맡아두었던 마법의 지팡이의 일부였어. 그래서 나도 아르네 씨의 이야기를 고칠 수 있었던 거야. 어... 뭐, 그 뭐냐. 그레텔은 밖에 전혀 나오지 않는 아이네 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세상 물정을 몰랐다니 나도 깜짝 놀랐어.
죄송합니다.
딱히 상관은 없어. 신경 쓰고 있지 않으니까. 그레텔이라면 완전 오케이니까. <laughs> 그레텔이라면 버그도 상관없고 뭐 살인도 상관없는 거야?
오.
그건 아니지?
<laughs>
아르네 언니, 감사합니다. 정말로 죄송해요.
버그를 일으킨 이유도 이유겠다. 귀여운 일이었네. 다행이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네네, 이제 괜찮다니까?
아르네 언니, 우리들의 이야기에 버그를 고치면 또 이야기에 찾아와 줄 거예요?
물론이지. 하지만 말이지, 이 일을 계기로 앞으로는 이쪽에도 놀러와.
네!
그러고 보니 아르네 씨는 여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산책? 땡땡이? 시간 때우기? 뭐 그거랑 비슷한 거. 뭐 올리피아의 이야기를 탐색하고 있는 중이라고나 할까? 여전히 왕자가 찾아오지 않는 것 같으니까 다른 왕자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이것도 그레텔이 한 거야?
아니에요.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 온 건 이번이 처음인 걸.
그럼 대체 뭐지? 있지? 시험 삼아서 그 지팡이로 뭔가 해봐.
네?
적당하게 왕자여 자제하라! 라는 식으로. 그건 정말 너무 적당한 거 아닌가? 거기다 이 지팡이로 일으킨 버그가 아니면 이야기를 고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한번 시도해보기 전에는 아무것도 알 수 없잖아? 이 세계는 우리들에게 있어 상황이 안 좋은 일들을 우리들의 의지로 어떻게든 만들 수 있는 법칙도 있겠다. 또 그렇게 대충대충. 일단은 이것저것 다 실험해보는 거야. 자, 올리피아가 있는 곳으로 가자. 올리피아는 그래서 어디 있는데?
예. 좀 위에. 그 아래, 옆에, 바로 피아노 옆에요.
아, 아니, 바닥이랑 왜 동체화돼 있어, 씨.
이런. 정말 죄송합니다. 공주님께서는 지금 주무시고 계신지라.
뭐 맨날 퍼자기만 해, 일어나! 그럼 올리피아 씨가 아니라 토끼 씨에게 이야기를 물어보고 싶은데 괜찮아?
무슨 일이신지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에 조금 마법을 걸어보고 싶거든. 그레텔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로 버그를 고치는 실험을 해보고 싶어서. 실험이 해보고 싶어서.
이거 참, 이거 참. 실례지만 성공하실 가능성은?
몰라!
<laughs> 아니.
미안. <coughs> 그건 잘 모르겠어. 우리들 한 번도 마법을 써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 둘이 아니라 <laughs> 너만.
<laughs>
어떻게 해서든 불안하다면 우리들도 강요는 하지 않을게.
아니요, 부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로?
네, 공주님께서도 분명 그리 대답하실 테니깐요.
고마워, 토끼씨. 저기 그레텔이 한번 해봐.
응?
나보다도 그 지팡이를 사용하는 게 능숙하다고 생각하니까 올리피아 씨의 이야기요, 돌아와라! 라고 해줘. 부탁할게.
응, 한번 해볼게.
이응, 응. <laughs> 이응.
이응. <laughs> 이응.
그럼 토끼씨, 올리피아 씨를 침대까지 이동시켜줄 수 없을까?
어,
알겠습니다.
토끼 힘세네.
토끼가 <laughs>
야! 침대 위에 침대! <laughs> 침대 위에 침대 좀! <laughs> 뭐야!
둥실둥실.
<laughs> 다른 의미로 더블 베드잖아? <laughs>
올리비아 씨의 이야기를 고쳐준 지팡이.
오, 반항하는데?
오,
됐나? 되면 이 지팡이 맞는.
만능이네요.
사실 이 게임 주인공, 지팡이.
아, 지팡이. <laughs>
붉은 빛?
됐어?
죄송하지만 뭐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100년 지나면 왕자가 찾아올지도 모르겠네요.
뭐라고? <laughs> 뭐라고?
100년!
그런...
저희들의 이야기에서의 100년은 여러분들의 100년보다 길지 않으니 부디 안심하시지요.
100분 아니야, 사실.
두 분 모두 공주님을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레텔님의 마법의 결과가 나오면 공주님께서 직접 그쪽에 찾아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느긋하게 기다려주세요.
그렇구나. 그럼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겠네. 장화신은 고향에도 한번 가보자, 그레텔.
응, 알았어.
효, 어른애. 어땠어? 과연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
빨간 빛이 좀 불안하긴 한데.
그니까 저주 아니야, 사실?
네. 어.
자. 으아. 사실 넌 안 고쳐주고 싶어.
장화신은 <laughs> 정하시는 고양이 자립을. 아,
고양아, 고양아, 고양아!
빨간 망토 씨, 또 고양이를 장난삼아 건드리고 있었어?
그치만 재미있잖아, 이 아이. 아, 두들린 줄 알았더니 헨젤과 그레텔이잖아! 잠깐만, 그레텔?
안녕하세요, 빨간망토 씨.
드디어 재회했구나. 싫다. 이건 축하해줘야만 하는 일이잖아.
왜 싫어?
왜 싫은 거지?
정말 잘됐네, 헨젤. 빨간 두건도 기쁨으로 몸을 떨고 있는 게 느껴진다니까.
옷 펄럭펄럭펄럭.
티팔 씨에게는 진작에 보고했지. 기념 파티를 열자고 제안을 해야지.
잠깐만 기다려. 파티 이야기는 괜찮지만 빨간 망토 씨에게 사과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있는데!
에? 사과하고 싶다고? 나 아무것도 나쁜 짓을 당한 적이 없는걸. 오히려 할머니를 고쳐준 건 헨젤이잖아. 감사의 감격 축제 파티라고 말할까? 피버라고나 할까?
그 일에 대한 거야. 고친 건 내가 맞지만 할머니를 괴력으로 만들었던 건 그레텔이야. 병 주고 약 주고.
뭐?
죄송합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빨간망토 씨. 저 빨간망토 씨의 이야기를 봤었을 때 할머니가 강해진다면 늑대에게 잡아먹히지 않아도 될 텐데 라고 생각해서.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었어.
<laughs> 불행이 너무 익숙하구나. 그레텔이 아기를 가지고 그런 건 아니야. 나도 사과할 테니까 용서해줄 순 없을까? 인 바보라서 용서해줄걸?
그래. 고개를 들도록 하게 두 사람 모두. <clears throat>
말 취소할게.
나는 지금 아주 깜짝 놀랐니라. 이 세계의 구조를 잘 이해하지 못한 젊은이가 설마 이야기의 사망신을 해피로 바꾸려고 생각했을 줄이야. 그 순수한 발상에 감명을 받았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세.
순수 위에 있는 거 뭐야?
퓨어.
발상이라.
그래, 신경 쓰지 말도록 하라. 나도 젊었을 적에는 순수했던 탓에 여러 가지 과오를 범한 적이 있었느니라.
이를 그레텔의 성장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뭘 할머니의 계략 같은 건 실내의 먼지와도 같은 일이니라.
무슨 용례야?
앞으로도 수많은 실패를 경험하면서 자신의 성장으로의 양식으로 생각하거라.
어쩐지 좀 짜증이 난단 말이지.
그렇게 되었으니 나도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겠구만. 자, 그럼 두 사람 모두 작별이네.
아, 가요. 가요. 어, 어, 어.
가버렸다.
아, 뭐, 이걸로 용서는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고양이. 진심 어떻게 된 거냐? 아, 완전 웃기지 않냐?
<laughs>
헨젤, 거기다 너는 그레텔?
키야 뭔데?
그레텔과는 이번이 처음 만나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야말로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삼형제 중에 막내인 두둘리랍니다. 지금은 이야기가 정체되어 있어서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괜찮다면 두 사람 다 이곳에서 편하게 있어주세요.
드디어 겨우 일을 해결하고 이야기를 다시 시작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어딘가로 외출을 해버리셨다니까요. 정말이지 제 의욕을 돌려줬으면 좋겠어요.
끝이야.
<laughs>
형은 고양이가 저렇게 된 게 <laughs> 재미있는 모양인데 난 이해할 수가 없단 말이지. 왜냐하면 엄청 귀엽잖아. 저거 스트랩으로 <coughs> 만들 순 없을까?
스트랩이 뭐죠?
그거 뭐라고 하지? 뭐라고 해야지? 포트폴리오 같은 그런 느낌?
등신대? 아.
어, 아버지 어디 가셨어요?
<laughs> 외출.
아버지 언제쯤 돌아오시려나?
에, 이야기 고쳐줘! <laughs>
<laughs> 고양이. <laughs>
아니, 이야기 고쳐야 될 거 아니야!
아, 이야기 고치러 왔잖아! 이야기 왜 안 고쳐?
아, 안 고쳐지고. 아이고.
뭐지? 이야기를 고치러 왔는데. 뭐냐?
음, 돌아가야 되나요? 아버지 오실 때까지.
아버지를 찾아야 돼요? <laughs>
에? <laughs>
<clears throat> 어? 저기, 오빠.
응?
나 한번 과자의 집으로 돌아가도 될까? 모두에게 다 사과를 끝마쳤더니 조금 지쳐서 편한 곳에서 조금 쉬고 싶어.
커피 마셔.
커피. 그래도 돼?
이응. 카구야 공주의 이야기에는 꼭 가야 한다.
응, 약속할게. 미안해. 오빠에게 가장 폐를 끼쳤다고 생각해.
괜찮아. 난 내가 좋아서 그레텔과 같이 다니고 있는 거니까. 이젠 마법으로 이상한 짓은 하면 안 된다.
응. 빵 부스러기 참아야 돼.
빵 부스러기가 뭐라고! <laughs> 어?
오!
누구세요?
우와,
<coughs> 누구세요? 야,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 <laughs> 나온 애들에 비해서?
우와.
뭐야, 여태까지 나온 애들 중에서 비주얼 장난 아니야. 뭐야.
그니까요.
<laughs> 티파일은 여전하군요. 그런가요? 평소랑 별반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서와, 헨젤. 안녕하세요. 어머나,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헨젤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과는 원래부터 연식이 없는 모양이다. 헨젤과 그레텔이죠? 이야기는 익히 들어왔습니다. 당신도 뭔가 마시러 오신 건가요? 네. 우와, 포스 봐.
어, 어, <laughs> 덜덜.
자, 여기 우롱차. 고마워. 모처럼이니 이 기회에 두 사람에게 부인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부디 그래주시죠. 과연 누굴까? 헨젤, 이 사람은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짓궂은 왕비로 등장하는 발렌타인 씨란다. 안 그래 보이는데?
어, <laughs>
<laughs> 안 그래 보이는데 그렇게 성격이 괴팍하세요?
아,
저 처음 뵙겠습니다, 발렌타인 씨. 예뻐.
너무 예뻐요.
실례지만 신데렐라보다 더 예쁘세요.
세상에.
<laughs>
<laughs>
저도 백설공주의 이야기는 알고 있어요.
어머나, 그것 참 영광스러운 일이군요. 하지만 지금의 백설공주에게는 다른 분들께서 봐주실 만큼의 가치는 없답니다. 혹시 이변이 일어나신 건가요? 티파엘에게 들었던 대로 다양한 곳에서 이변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나 보군요. 헨젤도 그 피해를 입은 한 사람입니다. 그의 경우에는 기억상실에 걸리게 돼서. 기억상실이라고요? 이 세계의 규칙 자체를 아주 기본적인 것까지 다 잃어버렸다 했지? 지금은 이해하고 있지만. 그리고 헨젤과 그레텔을 포함해 각 이야기들의 내용들은 기억하고 있지만 지인 이외의 사람들과는 면식이 없어진 것 같아서. 부인과 헨젤은 지금 처음으로 만나신 것 같습니다마는 정말 이상한 기억상실법이로군요. 거기다 그의 이야기에선 등장인물들이 몇 명 실종된 상태라 지금은 이변의 원인을 찾고 있는 중이었지, 헨젤? 그 말대로예요. 그래서 그레텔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니? 과자의 집에서 잠시만 쉬겠다고 말했어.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는 술법을 몰라서 지금까지 다양한 곳을 돌아다니느라 지쳐버렸다고 말하더라고. 워프를 사용하는 법마저 몰랐던 거야? 그건 안 되겠네. 나중에 간판에 설명이라도 덧붙여 써놓을까? 이야기마다 워프 포인트도 만들어뒀으니까 계산해야겠네. <laughs> 이제부턴 나도 그레텔을 좀 더 다양한 곳으로 데리고 다니도록 할게. 기억 상실이라니 제 이야기의 이변과는 상당히 그 무거움이 다르군요. 아니, 이야기가 진행되지 않는 고통은 모두 똑같은 겁니다. 그럴지도 모르겠지만은 발렌타인 씨의 이야기에선 어떤 이변이 일어나고 있는지 물어봐도 괜찮을까요? 괜찮으실까요? 뭐야. <laughs> 이 이야기는 좋아하지 않기에 될 수 있는 한 말을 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언제부터인가 백설공주가 못생긴 얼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네가 지금 이렇게 온화하게 말하고 있는 거구나. <laughs> 못생.